내 맘은 지금 정말 딸기딸기해. 예! 주님의 사랑 내게 물들어가 해. 상콤달콤 말랑몰랑 콩닥콩콩.
아이?
Happy happy very very good. 유후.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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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잘 들어봐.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응, 보석 보석.
천국이 보석이야? 우와, 나도 그 보석 갖고 싶다.
가져? 어, 어, 어.
가질래.
아, 맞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었다면 우리도 천국을 발견한 거랬는데, 어? 발견만 했지 가진 건 아니었잖아. 아, 그 보화를 가지는 건 어떻게 해야 하는 거지?
그 천국에 있는 뭐 땅을 사면 되지.
땅을 산다고?
너가 사기 전에 내가, 내가 먼저 그 땅을 사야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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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이 포켓몬 카드.
안 되지. 내가 이런 거 누나한테 양보할 수 없지. 내가 먼저 살 거야. 내가 좋아하는 이 과자랑 음료수로, 젤리로. <laughs> 내가 먼저 사야지. 하나, 둘, 셋, 넷. 어, 내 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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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Jesus loves me, this I know.
어? 어,
얘들아, 이 노래 뭐야? 오늘 크리스 선생님 오셔?
아, 크리스 선생님.
Little ones to him belong. They are weak, but he is strong.
언니.
Yes, Jesus loves me. Yes, Jesus loves me.
Jesus loves me.
두루루루. Yes, Jesus loves The Bible tells me so.
Yes, Jesus loves me. The Bible tells me so.
이 당근을 가지고 내가 그 땅을 먼저 사겠어.
음,
음?
근데 그 땅 내 나
아, 천국의 비유 말씀 때문에 너희들이 그 땅을 먼저 사겠다고 이러는 거구나.
야, 내가 먼저.
근데 그 땅은 한 개가 아닌데?
오, 한 개가 아니래.
야,
누나 하나, 나 하나, 언니 하나, 하나.
<laughs> 자, 그 땅은 말이야, 우리가 있는 삶 속인 거고 각자 살고 있는 그 일터 속에서 최선을 다해 살아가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깨달아갈 때 천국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고, 그 천국을 얻기 위하여서는 천국을 우리의 가장 우선순위에 두어서 나의 모든 것을 버리고 포기하며 참된 가치를 따라 살아가야 한다는 말씀을 하시는 것이지. 그런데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지?
아, <laughs>
어, 모르겠다.
어렵지?
어려워, 어려워.
그건 바로 우리가 천국을 얻기 위해선 하나님 나라를 가장 첫 번째로 사랑해야 한다는 말이야.
아, 첫 번째로
우리 있잖아, 다음 주에는 하나님 나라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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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사랑하시는 스데반 집사님에 대하여 잘 가르쳐 주실 앵그리 선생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자.
사랑하고.
여, 뭐, 앵그리, 앵그리 버드 말하는 거야?
어, 비슷한 것 같긴 한데 뭐 모르겠다.
여, 앵그리 버드.
<laughs> 그럼 우리 기대하는 마음으로 다음 주에도 꼭 선생님 만나서 얘기 들어보도록 하자.
어, 좋아, 좋아, 좋아.
그럼 이제 한글과 만들기 하러 가볼까요? 다 같이 슝슝
야, 쇼쇼.
오늘의 말씀 사도행전 칠 장 오십육 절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아멘. 이 말씀 구절에서 우리가 오늘 읽어볼 단어는 짠! 하늘입니다. 히읗과 아가 만나서 하, 니은과 으와 리을이 만나서 늘, 하늘. 그럼 하늘을 세 번 써보도록 할게요. 아주 잘했어요. 오늘은 자기 전에 하늘을 세 번 써보고 부모님과 가정예배서에 있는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잠들기로 약속, 도장, 복사, 사인. 좋아요. 그럼 우리 만들기 하러 가볼까요? 슝슝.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우리와 함께 기뻐.
어우야, 너희들 진짜 내가 말하는 거 이런 거 아니잖아요. 아니, 이러면 나 또 화나. 나 지금 맨발이거든.